안녕하세요. 자연인 마미Grace입니다. 남편이 마트에 가서 해삼 한 봉지를 사왔네요.
예, 해삼을 손질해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려고 해요.
해삼을 굵은 소금으로 씻어줄 거예요.
막 내장도 다 나왔네 얘는.
바락바락 소금물에서 비벼가며 씻어줍니다. 에고, 내장이 배 밖으로 나왔네요. 이거 생으로 먹어도 아무 탈 없을까요? 걱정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기, 여기를 일단은 자르겠습니다. 이 물 있잖아요. 배를 가르니까 내장을 뜯어내고,
내장이 길죠? 요 내장에 똥을 훑어내고 깨끗이 씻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해삼 내장젓도 맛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 이빨 잘라내겠습니다. 여기 이빨 잘라내겠습니다.
해삼도 인삼처럼 사포닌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해삼의 진액은 폐와 신장을 보호해주고 특히 부인에게 좋다고 합니다. 해삼은 해저에서 모래나 진흙을 삼킨 후에 유기질은 섭취하고 모래는 항문을 통해서 배설한다 그래요. 그래서 바다의 정화기 역할을 한다네요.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적의 공격을 받으면 창자를 버리거나 토해낸다고 해요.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스스로 자기 몸의 일부를 어, 잘라버리기도 한다네요. 몇 달이 지나면 원상으로 회복된대요. 해삼은 나이를 알 수가 없다네요. 해삼이 몇 살인지 언제 죽는지 알 수가 없고 재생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불로불사의 생명력이 가진 동물 중에 하나래요. 해삼 창자는 고단백 식품으로서 병약자나 노약자에게 좋고, 그 성분은 칼슘, 철분, 나트륨, 각종 비타민에다가 콜라겐도 포함되고 있대요. 그리고 당뇨나 천식에도 아주 좋고 건망증 치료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에게도 정력식품 중 최고라고 하네요. 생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일 차 손질한 해삼을 깨끗하게 씻어주고요. 도마도 깨끗이 씻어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접시에 담으면 준비 완성! 맛있는 해삼 얼른 먹어야 되겠어요.
해삼과 초고추장 여기 준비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